네, 안녕하세요, 고노입니다. 네, 크라운 스킬 떴습니다. 네, 좀 봅시다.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개사기예요. 안 뽑으면 게임 접어라 라고 말할 정도입니다. 그냥 개 십사기예요, 십사기. 그냥 말도 안 되는 십사기고, 진짜 그냥 비교하기 쉽게 말씀드리면은 나가티아 누굴랑 수고했고 이제 그 이, 삼 군 내려가라. 크라운은 일 군 올라오고 마이너스 일 티어입니다. 네, 일단은 방어형, 이버, 머신건, 철갑인 거 다 올라왔죠. 그리고 특이사항이 있으면은 이 공격에 개수도 나와 있지만 이 오토 타겟팅 불가능한 적 감지, 이거는 뭐 특수한 경우인데 인디빌리아가 잠법을 소환하는데 걔가 이제 오토 타겟팅으로 감지가 안 되거든요. 근데 이거를 감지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다. 이건 약간 서브적인 그런 느낌으로 보면 돼요. 자, 그러면 스킬 보겠습니다. 일 스킬 개사기예요. 네, 미친 새끼입니다. Full burst 타임 시작 시 직전에 버스트 스킬 사용한 아군 전체에게 시전자 기준 공증 육십사 퍼센트가 있습니다. 화력형으로 따지면은 한 사십 몇 프로쯤 되는데 십오 초예요. 그러니까 버스트를 안 써도, 본인이 버스트 안 써도 그냥 full burst 타임 시작하면은 그때 버스트 쓴 놈들은 공증이 육십사 퍼센트가 들어가. 시전자 기준이라서 화력형한테는 사십 몇 프로가 들어가. 근데 십오 초야. 십오 초. 십 초, 오 초도 아니고 십오 초, 십 초도 아니고 십오 초예요. 걔 또라이입니다. 거기다가 재장전 속도 사십사 점 삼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이것도 십오 초예요. 사십사 점 삼오 퍼센트 개높죠? 미쳤죠? 그리고 두 번째는 full burst 타임 시작 시 버스트 안 쓴 얘들은 방어력 증가했다가 재장전 속도 증가. 방어력 증가 효과는 뭐 그렇게 효, 효율 좋은 거 아니지만 아무튼 안 쓴 놈들도 네, 재장전 속도 증가가 있습니다. 미친놈이죠? 이게 그냥 버스트 안 써도 발동되는 거라서 님들 그냥 또라이 of 또라이예요. 그냥 진짜. 일단 일 스킬부터 사귄 겁니다. 미친놈이에요. 근데 이 스킬 보시면은 이 스킬 같은 경우도 일반 공격 사십삼 회 공격 시 이제 중첩을 하는 회복량 증가 있는데, 이거는 뭐 기본적인 뭐 그렇게 막 엄청 사기는 아닌데, 이제 두 번째 효과가 최대 중첩이라면은 무적을 오 초간 주면서 적 전체 도발해요. 이거는 이제 막 서브적인 느낌이긴 한데 이것도 좋은 게 패턴 같은 거를 얘로 무시할 수가 있어. 오 초 무적 오 초 도발이야. 모든 딜한테 흡수하는 거야. 이게 백성을 지키는 왕의 자태가 아닐까. <laughs> 그리고 회복 효과 적용 시 아군 전체한테 공댐증 이십 퍼센트. 물론 이거는 상시 유지가 아니라서 아쉽긴 하지만 아무튼간에 한순간에 공댐증 이십 퍼센트 증가를 또 줄 수 있는 이 효과를 갖고 있어요. 네. 이 스킬은 약간 개사기보다는 어, 확실히 좋다 이런 느낌인데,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스킬도 개사기인데 그 버스트가 이십 초인데 아군 전체한테 공댐증 십오 초 삼십육 퍼센트 줘요. 뭐 보호막은 냅다 그냥 뒤로 두고요. 그 이십 초 쿨타임인데 공댐증을 삼십육 점 이사 퍼센트 줍니다. 십오 초간. 이게 공격력 up이 아니라 공격 데미지 증가예요. 최상급 버프, 버프입니다. 최상급 버프 이게.
미친놈이에요. 이십 초마다 십오 초 유지하는 걸 주거든? 그냥 상시 유지라고 보면 돼요, 이거를 그냥. 상시 유지. 상시 유지, 공댐증 삼십육 퍼센트에다가 이건 이제 버스트 쓴 애들을 한정이지만 공증 육십사 퍼센트 시연자 기준이긴 하지만 아무튼간에 공증을 이런 식으로 줘. 그래서 지금 이게 사실 일본 트위터에 올라왔다가 내려갔는데 버스가 사십 초 올라왔거든. 내려왔는데 사십 초인 거 감안해도 나가티아랑 최소한 동급이거나 그 이상이다 라는 지금 말이 나온 상태인데 그걸 다 따버리고 이십 초가 나왔어. 어, 이십 초야. 그냥 미친 개 또라이인 거예요, 님들. 그냥 이 버프량이 그냥 정신 나간 거야, 그냥. 와, 나가티아 누블랑 그냥 이, 삼 군 덱으로 내려간다니까. 심지어 얘가 나가티아 누블랑은 결국 세트니케라서 둘이 안 쓰면 안 된다, 이것 때문에 제약이 좀 있어가지고 단점이라 봤는데 얘는 그런 단점이 없어. 이십 초라서 혼자 쓰면 돼. 힐이 없다? 아, 그럼 뭐 일 보에 라푼젤 쓰지, 아니면 뭐 삼 보에 헬름 쓰지, 이러면 돼. 힐 채워지는 거야. 아니, 너무 사기인데 근데. 아니 이게 진짜 이게 좀 오바 떠는 것 같은데, 어, 물론 오바도 좀 들어가 있긴 하거든요. 근데 그거 다 내려놓고 봐도 그 공대, 공댐증 삼십육 퍼센트를 십오 초 유지시키는 얘는 역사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. 존재하면 안 되는 수준이야 이거는. 아, 별 미친놈을 다 내놨네 이거. 그리고 이제 좀 악랄하다면 악랄할 수 있는 게 그 일 스킬이요. 결국 이제 시전자 기준이라서 이게 돌파를 해야지 수치가 올라가서 돌파할수록 일 스킬의 공격력 증가량도 높아지겠죠. 그래서 돌파할 사람들도 마음 놓고 돌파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그냥 사기입니다. 네, 사기고. 아, 정확히는 써봐야지 어느 정도인지 느낌이 오긴 하겠지만 안 써봐도 느낌 옵니다. 님들 그리고 이거 포인트가 하나 더 있는데요. 얘 딜도 잘 나와요. 딜. 딜이 엄청 잘 나와요. 왠지 아세요? 일단 평타 계수가 머신건 중에서 상위 평타 계수야 이게. 모도니아 제외하고. 여기다가 여기 풀버 시작 시 버스트 스킬 쓴 애한테 공정 주잖아. 근데 자기 이십 초라 가지고 자기 계속, 자기가 계속 쓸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자기한테 상시 공증 달리고 이래가지고 머신건 기본 체급 플러스 평타 계수 높은 놈, 그리고 계속해서 쌓는 자기, 자기 공증 계속 걸리고 이래가지고 그냥 평타 딜도 존나 셀 거예요. 존나 셀 거야 그냥. 그냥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거 님들 그냥. 와, <laughs> 진짜 미친놈이야. 그러니까 여기서 많은 분들이 지금 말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막 뭐 이러면 힐러 누구 써야 되냐 이러는데, 아 그럼 나중에 생각하자. 그냥 아무나 쓰면 되지 뭘. 라푼젤을 쓰건 헬름을 쓰건 그냥 쓰면 돼. 그거는 알아서 그냥 알아서 쓰면 돼. 그냥 사기고 여러분들 기대합시다. 저도 뽑아서 일단 삼 돌은 해야 돼. 아니 돌파, 아니, 다시 말하면 돌파는 근데 필수 아니야. 그 잠깐 짚고 하는데 돌파는 필수 아닌 거예요. 그냥 저는 대가리 깨진 새끼가 돌파하는 거고, 돌파할 사람들은 시전자 기준이 있다 보니까 돌파 효율이 나오니까 돌파해도 좋다 이겁니다. 일단은 명함은 무조건 따시고, 안 따시면은 니케 안 한다고 간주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는 진짜 성능이 말이 안 된다. 자, 여기서 모션까지 보고 갑시다. 우리 여왕님 모션까지 보고 갑시다.
차임은 크라운 왕국의 비서입니다. 왕과 늘 함께 있어야 한다는 거죠.
야, 사격 모션 봐라.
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을. 지금입니다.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.
와, 저 뭐냐? 저 버프야? 야, 이거 이펙트, 버프 이펙트야 이거? 와, 이거 뭐냐? 존나 이쁘네. 야, 여튼 뽑으세요. 네, 뽑으시고 사기다. 땅땅땅.